오늘을 사는 우리는 과연 하나님께 어떤 감사를 드릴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일 가운데 우리는 스스로의 힘으로 이길 수 없는 일들만 벌어진다는 것, 우리는 견디기도 힘든 시련만 내 삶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의 인생에서 경험하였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세상의 사람들은 어떻게든 그 고난들을 이겨내려고 아둥바둥 살아가지만 그들은 그 아둥바둥에 스스로 지치고 쓰러지고 무너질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모든 역경들을 이기고 고난을 넘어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냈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승리하였기에 우리는 오늘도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지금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모든 신들 앞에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가 외치는 그곳은 많은 이방 신들을 섬기는 자들 앞에서, 하나님도 모르는 자들 앞에서 그가 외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렇기에 다윗이 외침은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과 감사의 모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면모입니다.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아멘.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근거가 되었습니다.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며 이 땅을 지으신 이께서 우리를 향해 인자하심을 베푸시었고 언약을 베푸시었고, 그렇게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그의 신실하심이 하나님이 하신 언약 속에 드러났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를 지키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 늘 예배했던 것이죠. 그렇게 예배하고 기도하던 그때에 하나님은 이렇게 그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 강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은 우리 그의 백성의 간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무엇보다도 고난과 절망 중에 있을 그때에 우리에게 힘을 주게, 힘을 주시어서 강하게 하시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고난과 역경을 이겨낼 수 있었죠. 그렇게 하나님 앞으로 다시 서게 하시도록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었죠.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을, 말씀을 들음이오며.
세상의 모든 왕, 모든 이 땅의 모든 민족이라고 볼 수 있는 이 표현은, 그들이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하고 있는 이 표현은 하나님이 그가 그들을 결국엔 구원하시는 은혜를 베푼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땅에 베푸시는 구원의 말씀, 즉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얻은 그 구원의 은혜는 그로써 그 은혜를 경험함으로써 모든 이들이 하나님을 향해 찬양하며 감사를 외치게 하니, 그들을 하나님도 모르던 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이것이 우리의 하나님이었습니다. 사람이 죄악으로 하나님과 멀어졌고 스스로 교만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시하였으나 그럼에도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잃어버린 영혼들이, 잃어버린 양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셨고, 그렇게 하나님은 이 땅의 연약한 자들을 보살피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이것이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신 그의 말씀은 어떠한 낮은 자든 어떠한 연약한 자든 굽어 살피시었고 그들을 괴롭히는 교만한 자들의 행실도 그들의 마음도 보시는 하나님이었죠. 그렇게 오늘 시인은 하나님께서 지켜주고 계셨습니다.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너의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아멘. 모든 사람이 경험하는 그 고난과 환난, 대적들의 공격에서 하나님은 늘 지켜주시고 그들을 살리시고 구원하시는 것, 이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팔 절에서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경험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주의 백성을 반드시 구원하시는 그 약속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고 신실하도록 신실하고 신실하게 믿을 수 있게 되었죠. 반드시 구원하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메시아를 보내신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그들은, 이 믿음의 선진들은 그렇게 환난 속에서도 굳건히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 증거를 받았죠. 이제 약속된 것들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들이 의지하던 언약을 통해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진정한 구원을 은혜로 선물 받았습니다. 그렇게 우리로 하여 우리와 그들로 하여금 온전해졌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진정한 주의 백성으로 우리를 구원해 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구원할 수 없던 우리를 위해 그 독생자를 내어주셨고 반드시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 영원한 생명의 자리로 결국엔 인도해 내셨다는 것밖에 우리에겐 안 남았습니다. 결국 우리가 바라볼 곳은 이 은혜의 자리밖에 없습니다. 모든 고난에서도 기쁨이 넘치는 우리의 인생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우리의 하나님이 신실하시고 인자하시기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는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더욱 경험하게 됩니다. 고난 중에서도 인도하시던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쁨 속에서도 늘 우리를 예비하시던 하나님, 하나님만 경험하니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넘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오늘이 힘들다면 지금까지 주신 은혜를 되뇌일 때가 되었습니다. 그것으로 우리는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우리를 지키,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을 것이죠. 그렇게 모든 곳에서 어떠한 상황이든지 늘 하나님을 향해 감사하는 삶을 언제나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